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밤사이 눈이 하얗게 내린 아침 아주 독특한 곳을 찾아왔는데요. 아이고, 제가 지금 이 촬영하는 동안 너무 추워서 손이 얼어서, 손도 얼고 입도 얼어서, 아이고, 말이 잘 안 되네. 말이 잘 안 돼. 너무 추워서, 아이고, 엄동설한에 또 어, 크리에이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여기가 언제가 또 가장 아름다워요? 아, 봄, 가을에 또 봄에는 또 이 마당, 아, 다무르 마당에 또 봄꽃, 가을에는 또 이런 국화, 이런 또 계절 따라 피는 야생화 꽃들을 많이 심어놨군요.
여름에는 그러고 다도 다 올려.
예, 그래요.
백이름도 이렇게 있고 해바라기하고.
제가 지금 너무 추워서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되는데, 또 커피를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커피까지 이렇게 주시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생하시는데 추운데.
아, 그러니까 너무 잘 해놓고 보존이 잘 되어 있네요. 보존이 잘 되어 있고, 박쥐?
있어요.
박쥐가 와요?
예, 여기 이렇게 신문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냄새나서 그러기는 한데 그래도
아하. 예. 아, 아, 신, 신문질 저렇게 다루는 박쥐가 냄새 맡고 안 와요?
기름 냄새가 나요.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 떨어져요.
아, 그럼 기름을 한 통 좀 달아놔야 되겠네. <laughs> 아, 그, 아, 아, 그렇지.
<laughs> 불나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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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디어네. 아, 신문지를 놓으면 박쥐가 덜 와요?
여기 초가집에도 이게 어,
저도 해봤는데 저거 하면 좋아. 그 동백기름으로 바른다고 하던데, 맞아요?
여기 옛날 저기가
그래서 제가 보니까 동백기름으로 이걸 다, 닦더라고요. 오래된 고, 고택 그 마루 보면 동백기름으로 하면 이게 부식이 안 되고, 이게 다 소나무단 말이에요.
예,
소나무.
맞아요.
소나무인데, 야, 한지도 이렇게 예쁘게 아주 곱게 발라놨네. 그죠? 정말, 야.
<laughs>
지금 이런 곳이 없어요. 이런 곳이 없어서 저건 뭐 하는 건지 아세요? 혹시 저거? 아니, 처음 보는 건데.
여기 문바지 여기 예, 문바지 여기 문바지 여기 볏집으로 이렇게 문 움직이지 못하게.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어, 문이, 아, 움직이지 못하게?
응, 응, 열어놓고.
아, 바람에 문이 콱콱 열었다 닫혔다 하니까 문이, 문이 파손되니까 저렇게 걸어 놓으면, 아, 딱 걸려서 이렇게, 아, 고정, 말하자면 고정, 문 고정 역할을 하는 거네요, 이게.
예예예 예예 안 움직이잖아요 바람이. 예예 문 예. 문 문바 문바지 문바지.
아니, 저는 처음 보는 거라.
예. 처음 보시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 봤어요. 저도 시골에 살았는데, 문바지, 이 지프로 만든 이 이 모양 처음 봐요.
예. 네, 집 예.
아, 문바지. 야, 처음 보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짚으로 엮어서.
예.
다 뭔가 했어. 이게 방망이 같기도 하고. <laughs> 이게 도대체 뭔가 나는 상당히 많이 궁금했거든.
<laughs> 보, 봄에 또 뭐 한번 오셔.
야, 옛, 음, 옛 선조분들이 정말 지혜가 이런 것도 이렇게 예쁘게 정말 그 어려운 삶 속에서도 몸은 고됐지만 정말 이런 아름다운 이런 또 손재주, 금손 이런 게 더해져서,
봄에도 오고 가을에도 오고. 예. 옛날 어른들이 지혜로워.
아, 어른들이 지혜로우시죠.
그래.
그러니까요.
예, 버릴 점은 하나도 없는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잔소리를 하니까.
아, 잔소리 꼰대 소리 듣지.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참 세월이 이렇게 많이 변하고 또 나라도 좀 시끄럽고요.
예.
좀 빨리 또 안정도 되고. 굴뚝인데 굴뚝을 이렇게 나무로 한 경우도 있네요. 전 처음 보는데 굴뚝이니까 나무가 타지는 않는데 보통 함석이나 이런 연통 재료가 따로 있는데 소재가 이곳은 보니까 나무로 이렇게 연통을 굴뚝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아, 이 굴뚝이 좀 특이한 굴뚝으로 보이는데, 아, 이런 나무로 한 굴뚝도 있었네요, 옛날에. 이야. 정말 옛날에 보던 그 다듬이 돌인데 저도 어려서 또 할머니 어머니 때 이 살아생전 이 다듬이 소리 들으면서 잠이 들기도 하고 또 새벽에 또 이 다듬이 소리에 또 잠을 또 일찍 깨어본 적도 있고 정말 향수에 정말 옛 생각에 푹 잠기는 그런 다듬이 돌인데요. 이곳에 이렇게 세월을 지나고 있습니다. 고무신이 이렇게 있는데 정말 하얀 고무신, 옛날에 한복에 저희 선친만 해도 꼭 한복을 즐겨 입으셨는데 이 하얀 고무신에 아마 지금 생각해 보니까 겨울에 발이 시렸을 것 같은데 정, 아, 겨울에 볼 수 있는 꽃감을 감을 깎아서 쭉 매달아 놨는데 여러 개는 따먹고 아주 이 겨울 햇살에 잘 건조되고 있네요. 이 당도가 얼마나 달겠습니까? 겨울철 최고의 간식 별미. 옛날에 이런 걸 또 할머니 어머니가 손으로 이렇게 아, 입에 넣어주고 그렇게 했는데 그 시절이 마냥 그리운 겨울날입니다. 이쪽은 잘 익은 맷돌 호박을 이렇게 올려놔서 운치와 아름다움을 더했고요. 나무로 해서 나무 줄기를 엮어서 이런 식으로 삽살대문을 만들어 놨고, 네, 겨울철이라 이 국화는 다 이렇게 꽃이 지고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앵두나무인데 마당 한편에 앵두나무가 이렇게 있고, 앵두가 달리면 아주 빨간 게 보기도 좋고 또 새콤달콤 맛도 있고, 그 좌측을 보시면 아, 이렇게 운치 있는 항아리 장독대, 장독대가 이렇게 돌로 만든 약항아리도 있고, 이것은 옛날에 보던 약항아리, 아, 보약을 달여서 또 이렇게 사용했던 아주 옛날 모습인데요. 이곳에서 볼 수가 있네요. 자, 크고 작은 항아리가 또 눈이 하얗게 이렇게 내려서 아주 겨울의 정취를 더욱 느끼게 하는 그런 풍경인데요. 자, 정말 이 항아리 장독대 이 뒤에 숨어서 또 어머니 또 아버지한테 꾸중 듣고 이 장독대 뒤에 앉아서 또 눈물을 찔끔거리던, 눈물을 훌쩍거리던 그런 옛날 생각도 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자, 이곳은 아래쪽을 보시면 매발톱인데, 매발톱이 겨울에 꽃이 지고 돌틈에서 겨울철인데도 잎이 이렇게 살아서 초록 연두잎을 하고 있네요. 여기 옛날 물, 옛날 우물인데 이런 우물 모양을 돌로 우물을 쌓아서 이 뜨레박, 뜨레박을 밧줄로 연결해서 물을 퍼올려서 사용했던 그런 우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농기구가 정말 오래됐는데 이렇게 발로 밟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탈곡기, 두 사람이 밟기도 하고 한 사람이 밟기도 하고, 정말 하루 종일 이거 밟고 나면 얼마나 발이 아프겠어요. 네, 옛날에는 참 고단한 삶이었을 것 같아요. 매일같이 이렇게 가을철 수확철이면 발로 밟아서, 또 저희 선친만 해도 이 탈곡기를 지고 또 이웃 동네 멀리까지 탈곡을 하고 수확을 또 가을철 그렇게 이걸 지게에다 지고 먼 동네까지 가서 곡식을 털어주고 탈곡을 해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보시면 여기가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녹이 발갛게 나 있어서 우리가 어려서 이걸 밟으면서 또 장난감 삼아 이래 놀기도 했고, 참 그 당시는 힘든 고단한 삶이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아, 행복했고 또 살아가는 게 풋풋하고 이런 정, 많은 또 사랑이 있어서 어려운 시기였지만 경제적으로 삶이 아, 마음만큼은 풍요롭고 행복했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자, 좌측으로 좀 이동해서 음, 이건 옛날 지게가 있는데요. 자, 이 선친만 해도 이 지게를 직접 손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 또 제가 어려서는 저한테 맞는 지게를 하나 만들어 아, 주기도 했는데요. 이 솥불, 솥불을 아주 조각을 속히 아, 이렇게 얹어서 지고 다니고, 또 옥수수, 또 감자, 고구마, 또 이런 과채류나 또 풀 이런 거, 나무 이런 걸 지게로 지어서 운반을 하던, 이야, 아주 옛날에 보던 그런 지게인데 잘 만들었네요. 매끈하게. 이런 덜 땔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쭉 보기 좋게 쌓아놨고, 아, 이걸 여기서 볼 수가 있네요. 옛날 절구통인데 절구 공이도 있네요. 보니까 이게, 이야, 이게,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얼마나 옛날에 오래 사용했으면 이 절구, 이야, 방망이가 이렇게 나무를 다듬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야, 옛날엔 아, 모두가 이렇게 친환경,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 그대로를 잘 활용해서 이런 도구나 기구, 이런 생활 도구를 만들어서 사용했던 것 같아요. 정말 진짜 점차 사라져가는 예 풍경인데요. 여기는 부엌인데 물 조루가 하나 있고, 야, 부엌도 정갈하게 잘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그런 부엌인데요. 어, 부엌 안쪽을 직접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장작이 이렇게 있고, 불살개, 이 장작을 불을 짚어서 불쏘시개 이렇게 해서 해놨는데, 소나무 장작인데 이런 게 잘 타지요. 소나무, 참나무가, 참나무 장작이 최고 장작인데 소나무도 이 광솔이 있고 해서 아주 화력이 좋고, 자, 부뚜막에 이렇게, 야, 얼마나 사용하는지 맨질맨질하게 이렇게 아주 이 가마솥 처음에 이 길들일 때 들기름, 무쇠솥을 구입하면 들기름을 발라서 계속 문질러주면, 솥 주변으로 계속 문질러주면 그 광이 이렇게 잘 나고 녹이 슬지 않고, 또 안쪽에는 솔가지를 넣고 삶으면 솥이 길이 잘 난다고 하니까요. 혹시 무쇠솥 사용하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아궁이 겨울철인데 지금 불이 활활 타면 좋은데 옛날에 볼 수 있는 아궁이 이런 게 있네요. 옛날에 고양이가 또 부뚜막에 올라앉아서 따뜻하게 이렇게 지내기도 했고, 또, 또 아침에 나와보면 이 안쪽에 재 속에서 고양이가 튀어나와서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도 있는데요. 자, 이쪽은 밥상인데 뭐가 있나 좀 들어볼까? 자, 아이고야, 옛날에 놋그릇, 사기. 이야, 옛날에 이렇게 밥그릇이 컸죠. 지금 밥그릇 한 세 개 정도 되는데, 와, 지금 밥그릇 크기 한 세 개 정도 되는데 옛날에 고봉밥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자, 정말 사라져가는 그런 보자기를 덮어서 밥보를 덮어 이렇게 상포를 덮어서 이렇게 상포도 아주 술을 놓아서 예쁜 상포인데, 야, 자, 이런 걸 볼 수 있네요. 자, 이건 옛날 찬장인데 그 당시 굉장히 잘 살았던 분이 아마 이곳에 살았던 것 같아요. 아주 이런 서랍도 있고 상, 사용을 잘해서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데 미닫이식으로, 야, 어떻게 이렇게 정결, 정결하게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이렇게 해놨지. 참, 사용할 수 있고, 또 여기 또 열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또 이렇게 닫아서 열었다 놨다 닫았다. 아이고야, 안에 이런 뭐 양은으로 된 소쿠리도 있고, 또 이런 때 묻은 오래된 손때 묻은 바가지, 또 참기름, 야, 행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야, 여러 칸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그 당시에 이런 찬장을 사용할 정도면 그래도 꽤 산다고 하는 그런 부잣집이었을 것 같아요. 부엌에서 방으로 들어갈 수 마루인데 마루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한여름엔 이 마루에 누워서 낮잠 한번 아주 푹 자고 나면 세상 근심 걱정 속세 다 눈 녹듯이 사라질 것 같아요. 이런 곳에서 정말 잊혀져가는 옛 모습 이곳에서 볼 수 있네요. 제가 방으로 들어가서 어떤 모습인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추워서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되는데 봄가을에 따뜻할 때 네, 꽃피고 새우는 호시절에 다시 한번 방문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커피 잘 마셨고요. 추운데 예, 늘 예, 예. 어쨌든 늘 건강하시고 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겨울바람이 아주 매섭게 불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